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뷰브로스의 조브로입니다. 사실 오늘 영상에서는 리뷰를 하려고 산 제품은 아니었으나 너무 마음에 들어서 리뷰를 하게 된 그런 제품입니다. 바로 퓨레타 칫솔 살균기 되겠습니다. 사실 이 제품을 사기 이전에 스탠딩 칫솔 살균기를 사용해 본 적이 있습니다. 마치 이렇게 생긴 거예요. 하지만 쥐꼬리만한 자취방, 쥐꼬리만한 화장실에는 이런 스탠딩 칫솔 살균기를 놓아놓을 장소가 없었고, 이 스탠딩 칫솔 살균기를 놓아놓으려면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필요했습니다. 굉장히 귀찮은 일이죠. 남아도는 3M 그 양면 테이프를 가지고 벽면에 그냥 덕지덕지 발라서 스탠딩 칫솔 살균기를 붙였습니다. 사실 이 스탠딩 칫솔 살균기마다 못질을 해서 걸어놓는 형식으로 돼 있는데 자취방에 못질을 어떻게 합니까? 그래서 그냥 벽면에 테이프로 붙여놨어요. 아니나 다를까 이 무거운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바닥으로 추락하여 그만 생을 마감했습니다. 그 일을 겪은 이후에는 그냥 이런 유리병에다가 칫솔들을 보관하기 시작했어요. 사실 이게 굉장히 위생적으로 좋지 못합니다. 바닥을 살펴보면은 한번 혐오스러운데 괜찮으실려나? 바닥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막 더러워요. 이게 좀 더럽습니다. 이렇게 위생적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 이 칫솔끼리 서로 닿으면 그 세균들이 옮겨 붙기 때문에 굉장히 바람직하지 못한 현상이에요. 이게 사실 혼자 살 때는 별 생각을 안 하다가 정브로가 들어온 이후부터는 가끔 이 칫솔이 늘어나면서 가끔 이 칫솔들끼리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경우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사실 조금 정브로랑 저랑 간접 키스하는 것처럼 좀 기분이 썩 유쾌하지 않더라고요. 이런 불편함을 정브로도 느끼고 있었는지 어느 날 칫솔 보관함을 한번 사자고 제안을 하더군요. 그래서 저도 흔쾌히 수락을 했고 이 제품이 가장 괜찮아 보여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이 괜찮아 보였던 이유는 첫 번째, 무선입니다. 무선으로 작동이 되는데 심지어 건전지도 안 들어가요. 아니 그럼 어떻게 작동이 되는 거냐? 바로 이 8핀 충전기 젠더로 충전을 하면 충전이 되는 방식입니다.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전원 끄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꽂으면 이 친구가 충전이, 지금 이거 안 꽂았기 때문에 충전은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핸드폰 충전기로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보통 한 3시간 충전했을 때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무난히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왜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사이냐? 이 녀석은 이 태양광 패널로 인해서 태양빛 받아서 그 에너지를 저장하여서 보다 배터리 타임을 늘리는 게 특징입니다. 그럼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우리 집은 화장실에 창문이 없어서 태양빛이 들어올 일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, 요 기특한 녀석은 바로 이 형광등으로도 충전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. 따라서 그냥 건전지로 작동이 되는 그런 제품들보다 경제적일 뿐만 아니라 건전지 갈아줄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훨씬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좋았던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이 사람 감지 센서입니다. 얘를 실제로 작동을 시켜보면은 지금 보면은 자외선이 나오지 않습니다. 아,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친구는 사람이 주변에 있을 때에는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면서 자외선이 나오지 않습니다. 사람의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은 시점부터 자외선이 나와서 칫솔을 살균해준다고 합니다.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 퓨레타 칫솔 살균기가 작동하는 모습인데요. 이렇게 사람이 없는 환경에서는 잘 작동을 하다가 사람이 들어오면은 작동을 멈춥니다. 굉장히 똘똘한 녀석이에요. 그리고 하나 또 특징적인 부분은 이 구멍에 치약을 딱 꽂아서 여기 이렇게 눌러주면은, 원래 누르는 버튼이 있었는데 제가 망가뜨려 먹어가지고 뭐 하여튼 눌러주면은 얘가 한번 사용량만큼 정량으로 치약이 나옵니다. 제가 이 사용법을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칫솔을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는 것보다 그냥 손으로 짜서 사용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치약은 아직도 그냥 손으로 짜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총정리 들어가자면 퓨레타 칫솔 살균기는 무선이어서 콘센트가 없는 욕실에서도 사용이 가능했고, 또 태양광 패널로 인해서 배터리 타임이 굉장히 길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있을 때는 자외선이 나오지 않는 그런 특징을 보였습니다. 가격은 네이버 쇼핑 기준으로 29,000원인데 29,000원 치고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뒤에 있는 스티커가 굉장히 강력해가지고 한번 붙이면은 뗄 수가 없으니까 한번 붙일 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.